여러분, 아싸와 뽀동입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다시 머리를 해볼 건데요. 뿌리도 살짝 올라왔네요. 저번에 제가 저번 영상을 올렸을 때 제가 댓글에다가 어떤 머리 색깔을 했으면 좋겠는지, 다음에는 어떤 염색을 했으면 좋겠는지 적어달라고 올렸었거든요. 근데 뭐 생각보다 되게 참여율이 적더라고요. 아무튼 그 댓글 중에서 제일 많았던 두 표 핑크색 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판타지 드림 컬러 판타지 드림 컬러 트리트먼트 멜로우 핑크이고요. 그리고 얘는 화이트 믹서, 요거랑 요거를 같이 사용해주면은 애쉬 색깔이 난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머님이 계셔요. 그러니까 아마 그 전에 제가 혼자 했던 셀프 염색에 비해서 좀 고퀄리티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해보고 올게요. 짜란! 일단 멜로우 핑크 먼저 짜줄게요. 짜라라라라라란. 여태까지는 제가 혼자 했기 때문에 되게 대충대충 잘 짜지도 않고 막 그랬는데 오늘은 아주 그냥 여기 있는 거 싹 다 꾸깃꾸깃 해가지고 다 싹싹 써줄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싹싹싹싹 다 긁어가지고 다 짜줄 거야. 이 화이트 믹서는 비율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는데 저는 좀 많이 파스텔이었으면 좋겠어서. 어머나? 하얀색이 아니네, 보라색이네. 이걸 다 써버릴 거예요. 이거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비율 맞춰서 뭐 2대 3대 뭐를 하든 거시기 뭐시기를 하든 하라던데 저는 1대1 비율로다가 다 써버리겠습니다. 짠! 섞어주세요. 섞어. 그리고 저는 좀 뭔가 약간 얼룩졌으면 좋겠어가지고, 아닌가? 어떡하지? 그냥 다 섞을게요, 그냥. 오. 일단은 불량식품 같아요, 색깔이.
약간 불량식품 같네? 그 100원짜리 껌같이 생겼어요. 그 껌 색깔이 나네요. 또 바르면 예쁘겠지요? 이 정도로 섞어주면 끝! 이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 보자기 쓰고 하자고? 그게 다 가려지나? 나 머리 은근 길어.
짜라란. <laughs> 짜라란.
얘로?
응.
얘 어떻게 그냥 묶어?
응. 안 더울라나?
괜찮아. 버텨.
그 정도쯤은?
응. 아, 피곤하다. 여러분 지금 참고로 지금 시간은 새벽 4시 반? 5시가 거의 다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태권브이. 오늘 안에 해줘?
응. 그거를 손으로 넣어 발라.
그렇게 안 꼼꼼해도 되는데. 근데 엄마 보인다. 잠깐만. 엄마가 잘 보인다. 엄마가 키가 너무 작아. 근데 더 이상 내가 작아질 수가 없는데?
알았어.
아, 네. 엄마가 안 보이는 방법이 하나 있다.
뭐?
엄마가 키가 커지던가 아니면은, 아, 이렇게 가까이서 하면은, 아, 그럼 너무 부담스럽지? 기다려봐.
살에 닿아도 돼 이거?
응, 응? 응?
네 살에 닿아도 되냐고.
안 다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래?
응.
알았어.
그거 다 할 거면 이건 왜 해?
아니 여기 이런데 말이야.
응, 그니까.
이거 그 모발 저기,
모발용이야. 헤어 트리트먼트 있지, 엄마? 그냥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이거 두피 가까이까지 해? 아니면 그냥
가까이 다 싹싹 발라도 돼.
싹싹 발라도 되는 거야? 싹싹 발라야 되는 거야?
발라.
네.
발라주세요. 엄마 근데 이거 그거 같지 않아? 나 옛날에 그거 기억나? 엄청 애기 때 먹었던 불량식품? 뭐 껌 같은 거? 뭔지 알아?
몰라.
그 꿈 있는데.
의외로 숟가락이 편하네.
숟가락? 편해? 그리고 엄마 이거는 빨리 바르는 게 관건이거든. 5분만 있다가 빼는 거야.
아, 그래? 그럼 진작 말을 하지.
어.
아유.
그래서 내가 대충 그냥 해달라고 한 거잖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엄마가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 자, 엄청 속도를 내볼게.
응, 이거 하는 거 그냥 5분만 두면 되는 거라서. 잡아줄까? 이렇게? 들어줄까?
그래. 그딴 소리를 엄마한테 지금 진작에 해야지. 너 처음 염색할 때 이거 해다가 엄마가 필요해 이런 적 있었잖아.
응.
그거 애들이 막 예약하면서 그래갖고요 선생님 나온 줄 알고 잘 유심히 봤거든요.
응. 응.
근데 선생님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laughs> 이번에 나갈 거야, 얘들아. 저거 무슨 거를 저 내...
뭐 어찌라고. 네가 막 하라며.
아니, 막 하라 했지. 그거를 저기다가 두면 어떡한데?
그거 닦으면 되지.
근데 엄마, 염색약 생각하면서 바르는 거야?
응? 모자라겠지? 응. 아니 네가 대충 하면 된다며.
응. 그러니까 대충 하면 되는데 <laughs> 막 하면서 대충 해야지. 약을 대충 바르란 거지. 성의를 없이 하라는 건 아니고.
조용히 해. 다 묻었어. 내가 너 보여? 안 보이지? 난 보여.
알겠어.
참나. 자, 내가 알아서 다 해주는구만. 안 묻은 데가 없어 지금.
그 끝에 이거 내가 짜주는 거 끝에다가만 조금 더 발라줘, 그럼? 응, 됐다, 엄마.
근데 이게 무슨 색이야?
이거 핑크.
어우, 나 핑크색 제일 싫어하는데. 살이 묻었네.
괜찮아. 근데 이미 발랐어. 이거 엄마 숟가락. 야미야미.
아니, 왜 핑크로 했을까?
응. 댓글에 핑크가 많아서. 그 파워레인저에 나오는 애기 악동 같이 생겼어, 지금. 지구를 침략하러 갈 것 같이 생겼다고. 이 황금망토와 이 말도 안 되는 분홍 색깔 염색약은 이것은 마치 지구를 침략하는.
5분이면 돼야 되는 걸 지금 13분 동안 찍고 있는
자, 됐어. 알았어.
이제 5분.
됐어, 가.
너무 오래 있는데?
됐어, 가, 이제.
지금 바로 씻어?
5분 있다가 씻어야 된다며.
그렇긴 한데 일단 씻고 올게요. 아, 그만 만지라고. 그만 만지라고! 일단 엄마 하이파이브 고마워. 짝 소리 안 났어. 짝!
짜고 어떻게 해. 지금 내가 장갑에.
짠! 다 했어요! 좀 많이 바뀌었죠? 확실히 색깔을 아예 좀 계속 브라운 계열로 가다가 약간 핑크빛, 레드 톤으로 좀 바뀌니까 아예 이미지가 좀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지금 빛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는 되게 빨갛고 여기 안쪽도 되게 빨간데 여기 겉에가 갈색이에요. 멀리서 봐야 되나? 보이시나요? 보여요, 잘? 이게 내가 혼자 해서 그런 게 아니었어. 꼼꼼히 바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염색 3회차인데 꼼꼼히 바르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꼭 꼼꼼히 바르세요. 우리 머리를 해주신 엄마를 한번 모셔볼까요?
붕붕 분홍색 됐네.
어때?
이뻐. 내가 해줘서 이뻐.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러면 다음에는 엄마가 하는 방법으로 해보자. 꼼꼼히. 여러분, 다음에는 엄마가 하는 방법으로.
뒤돌아봐봐. 근데 원래 이거 하나로 이렇게 되는 거야? 잘 됐네.
아니, 나는 하나로 되던데?
뒤는 자연스럽게 잘 됐어.
뒤에 잘 됐어? 엄마가 뒤에서 봐서 그런가 보다.
됐어. 자연스럽게 군데군데 잘 됐어.
믿어도 되겠죠? 전 지금 안 보여서요. <laughs> 믿어도 되겠죠? 뭐 아무튼 다음에는 또 무슨 색깔을 해볼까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제발 적어주세요. 안녕 여러분. 바이.